그냥 무난한, 그리고 무난한 스킬 쓰는 문제 나왔죠. 3차 함수, 2차 함수가 있고, 얘가 맞아, 2차 함수가 있고 뭐다, 어떤 gx가 있을 때 이것이 2차 함수 근데 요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gx는 어떤 녀석이라고 했냐면 저기 저 녀석에서 gx는 뭐냐면 x라는 인수가 있고 x 빼기 2가 있고 fx가 있는데 fx는 0이라는 인수가 있는 거잖아요. 최고차항 1이고. 맞아요? 또 하나 어떤 x 빼기 t가 있는 상황이 이게 fx인데 이거에 0 되는 근이 두 개뿐이 없다는 것은 얘가 근이 0과 2가 있으니까 얘가 0은 있잖아요. 얘가 뭐일 수밖에 없다? 0이거나 2일 수밖에 없으니까 경우가 두 가지죠. 하나는 뭐냐면 0이라면 x세제곱 x 빼기 2가 되는 상황이고 이게 2라면 x제곱 x 빼기 2가 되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. 이게 이차함수가. 그럴 때 극대를 갖지 않는 거니까 얘뿐이 안 되겠죠. 그래서 그거에 극소값 구하는 게 문제거든요. 그래서 정리해보면 내가 3차 함수에서 얘가 변곡점이 이제 이렇게 여기 있는 거고 얘 2가 있는 상황이고 이게 그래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상황이죠. 이렇게. 얘는 뭐냐면 완벽한 W 형태인 거 알겠어요? 0일 때가 있고 2일 때 W 형태 이렇게 되는 거 알겠죠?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몇 대면 이게? 미분하면 알겠지만 미분해서 구해도 되지만 3대 1인 거예요. 3대 1. 항상 이 비율을 보면 요 3대 1이죠. 그거 3대 1로 보면 돼요. 그래서 요 값은 뭐냐면 맞아요? 2 곱하 2분의 3이 되는 거고 2분의 3일 때고 이거의 그 함수값은 뭐다? 거리곱 해보면 이거 몇 번 곱해야 돼요? 세 번이죠. 3중근이니까. 2분의 3을 세 번 곱하면 뭐다? 8분의 27 곱하기 어차피 요 놈은 이제 뭐죠? 그 갖다가 이제 2분의 1 되는 거 알겠죠? 2분의 1. 근데 부호를 조심해야 돼요. 거리곱 쓸 때 항상 부호 내가 잘 보정해줘야 돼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얘는 답이 아니지만 내가 여기서도 뭐 얘를 구하고 싶다. 얘가 1이잖아요. 1의 극대값 구하고 싶으면 물론 뭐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하면 되죠. 거리곱으로. 맞아요? 물론 공식은 있어요. 공식 뭐냐면 이 길이가 있지만 뭐 거리곱으로 하면 되니까. 됐습니까? 이렇게.